예, 우리 말씀을 한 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칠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예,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우린 종종 성공, 뭐 또 성장하기를 소-, 소망하죠. 그러나 성공과 성장을 이야기할 때는 늘 거대하고 눈에 띄는 모습을 가지고 성공했다, 성장했다라고 우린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할 때 오늘 말씀도 누가복음 십칠 장도 똑같이 나오는 말씀인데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실 때 오늘 말씀처럼 아주 작은 겨자씨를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그토록 아주 미미한, 너무 작은, 왜 이 겨자씨로 비유로 말씀을 하셨을까? 이 비유가 당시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를 주었던 말씀이었을 것이고 또 우리에게는 어떤 말씀으로 받아들여져야 될까? 뭐 이런 이야기를 잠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해하는 성장과 성공이 과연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떻게 정의되어져야 하는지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은, 조금은 좀 묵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보통 우리가 예수님, 특별히 예수님 비유를 이야기할 때는 그 비유를 듣는 청중이 누구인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하죠. 오늘 이 비유의 청중은 예수님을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였던 무리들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해변에서 말씀을 주실 때 모여들었던 무리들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헬무트 틸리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비유를 올바로 이해하려면 예수님 주변에 모인 사람들의 그, 어, 그 상태, 그 환경이 어떠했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보통 유대 사회의 지배 계층이 볼 때는 좀 그 당시에는 좀 하찮았고 연약하고 또 영향력이 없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은 이 갈릴리를 이야기할 때 이방의 갈릴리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좀 어, 등한시했던 그런 지역이기도 하고요. 나다나엘은 이렇게 얘기했죠. 나사렛에서 무슨 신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갈릴리와 갈릴리 주변에 대해서는 조금 좀 영향력이 없었던 그런 지역이었었고, 바로 그런 지역의 사람들이 지금 모여서 예수의 말씀을 듣고 있더라는 겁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겨자씨 비유를 해주셨어요. 좀 의미심장한 단어입니다. 어, 단어가 아니라 그 비유입니다. 어, 겨자는 나무가 아닌 식물이라고, 전 제가 생물학과를 안 나왔기 때문에 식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히브리 의과대학의 약리학을 연구했던 유모세라는 분에 따르면 겨자는 잡초로서 정원에는 거의 심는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겨자는 빠르게 자라면서 주변 식물들의 성장을 방해하는 유해 식물로 여겨졌고요. 특별히 일 세기 때 유대인 율법에도 정원의 겨자씨를 파종하는 것은 불법이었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에도 정원 같은 데는 파종해서는 안 되는 식물이다라고 아주 그냥 보잘것없고 유해 식물로 여겼던 식물이 바로 겨자였던 것 같아요. 이런 맥락에서 겨자씨를 가지고 비유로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고 있어요. 갈릴리 백성 어쩌면 자신이 마치 겨자처럼 잡초 같은 그런 존재로서 그들은 여기고 있지는 않았을까? 그 누구도 인정하지 않았던 그 지역에서 잡초처럼, 아니 유해 식물이라고 여겨졌던 그 겨자씨처럼 그들은 그런 삶을 살아가던 사람들이 바로 갈릴리의 사람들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겨자 같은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죠. 가장 낮은 자로, 가장 작은 자로. 또 그런 것을 당연히 한 번도 스스로를 높이지 않으셨고요. 이 땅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그분은 권력을 추구하셨던 분도 아니셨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겸손한 자로서 소외된 자들과 함께했던 분이 예수님이셨죠. 예수님은 사회적 종교적 엘리트들이 아닌 갈릴리의 그런 잡초 같은 겨자씨 같은 그런 백성들, 그런 평민들과 함께 나눴고요. 물론 이 비유가 그들을 폄하하기 위한 비유는 분명히 아니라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 스스로도 그런 삶을 살았고, 그러기에 예수님이 미움을 당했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고요. 그러나 그가 작은 자로 오셨다고 하는 것을 어떤 순간에도 숨기지 않으셨던 분 또한 예수님이셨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작은 자이고 겸손한 자이고 보잘것없고 유해식물 같은 겨자씨지만 반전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겨자씨에는 겨자씨로만 유해식물로 끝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작은 자, 낮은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섭리를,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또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부들은 특별히 이 겨자씨를 이야기할 때 이렇게 그들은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겨자가 으깨져야 제 역할을 한다라고 이 비유를 가지고 설명을 했어요. 아, 겨자가 겨자로서의 역할을 하려면 어떻게 된다? 으깨져야 된다는 겁니다. 으깨져야, 뭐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겨자는 으깨져야 또 맛을 낼 수 있는 것이고요. 그, 어, 이 말씀을 그들은 초기 교회와 교부들은 어디로 연관시켰냐면 곧 사람들의 고난과 연결되어져서 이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졌던 것 같아요. 어거스틴의 스승인 암브로시우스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겨자씨는 아주 평범하고 하찮습니다. 그러나 빻으면 그 힘을 드러냅니다. 믿음도 처음에는 단순하지만 역경으로 으깨어지면 그 힘을 발휘하여서 믿음에 관해 읽거나 듣는 다른 사람들을 달콤한 향기로 가득 채워주게 되어집니다. 라고 이 겨자씨의 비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겨자가 으깨져야 특유의 강한 맛을 내는 것처럼 예수 또한 그 고난을 통해서, 고난의 고난을 통해서 인류의 구원을 또 맛볼 수 있게 해주신 은혜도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또 은혜 앞에 서 있습니다. 그 말씀이 그 교부들의 말만 그랬던 것 같지는 않았고요. 초대교회 교인들도 박해와 고난 가운데 그 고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씁쓸하고 그저 고통스러운 삶이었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그런 비참한 경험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 앞에 서고 다시 무장하며 신앙이 더욱더 강하여지고 더욱더 하나님 복음을 전파하는 역할을 다했던 것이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그들이 겨자씨였고요, 작은 자였고 보잘것없는 자였지만, 또 그 로마 시대의 작은 무리였지만 그들은 으깨어져서 그들을 복음 앞으로 세울 수 있었던 바로 그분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난은 그들의 신앙을 정체하고 멈추게 하지 않았고요. 다시 하나님 앞에 서게 할 수 있는 출발이 되게 했고요. 그 예수의 고난에 참여함으로써 초기교회는 더욱더 단단해지고 더욱더 부흥할 수 있었던 그 출발점이 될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 시간이 지나가고 로마에 의해서 기독교가 공인되어지고 이제 기독교가 겨자씨 같은 작은 무리가 아니라 이제 주도적인, 어쩌면 주도적인 세력이 되어지면서 고난의 의미가 조금씩 좀 쇠퇴하기 시작해집니다. 더 이상 박해받는 소수 집단이 아니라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권력을 가진 그런 그룹으로 변화되어져요. 그러면서 이 겨자씨 비유도 조금씩 변화되어집니다. 고난 속에서 피어나는 신앙의 빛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 것처럼 성장하고 커지는, 그래서 우리가 겨자하면 어떻게 이해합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되어지는 뭐라고요? 나중에는 커지는 나무, 어떤 나무보다 커지는 나무다라고 어느 순간 우리 머릿속에서 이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더라는 겁니다. 지금은 작지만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셔서 우리를 크게 해 주실 거야 라고 우리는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냥 성장과 부흥에만 초점을 맞춰서 이 겨자씨 비유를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 이상 고난의 신학, 또 승리와 뭐 고난 속에서 피어나는 그런 빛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그저 승리와 성공만을 강조하는, 우리 한국에서 한국에 와서는 번영신학에까지 이렇게 확대되어진 것이 바로 이 겨자씨 비유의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초기교회 성도들이 이 비유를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그 비유를 처음 들었던 무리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작은 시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좀 어, 밝혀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매우 작고 보잘것 없, 보잘것없는 것 같이 시작될 수 있겠지만 그 안에 있는 잠재력은 무한하다라고 하는 것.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작고 또 연약한 것 같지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우리 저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고난의 유익함입니다. 고난이 뭐가 유익하겠습니까? <laughs> 우리 모두가 고난이 없는 삶을 살기를 원하겠죠. 할 수 있으면 성공하고 승리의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저희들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그저 단순히 피하고 싶은 고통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파도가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파도가 오든 바람이 불든 고통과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여러분 확신하시고 믿으심으로 고난 속에서도 이길 수 있는 신앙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겨자씨가 으깨어져서 놀라운 향과 놀라운 맛을 내듯이 고난 가운데 우리의 삶이 좀 으깨어지는 삶 가운데서도 그러나 한 분 한 분이 세상 가운데 놀라운 향기를 품어낼 수 있다고 한다면 역시 우리 교회 이름 같은 그런 향기를 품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또 함께 오늘 함께 기도해 주는 중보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외형적인 성공보다는 내적인 충실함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비유 같아요. 성공하고 커지기를 소망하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내 자신이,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더 커지고 성공한 것이 남들에게 떵떵는 모양의 모습을 갖추기를 원하고 있지만, 그러나 정말 하나님 나라의 참된 진실의 말씀은요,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의 기쁨과 자유함이 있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더라는 겁니다. 기쁨이 있습니까? 오늘 주님을 만나며 함께 기도하는 것 가운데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을 함께 누리시는 이 기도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